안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매빅2줌의 TapFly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 영상부터 만나보실까요? 우리가 비행을 하다 보면 촬영하면서 옆면으로 이동해야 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하지만 옆으로 이동하면서 촬영하다 보면 진행 방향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금만 방심하거나 비행 경로를 잘못하게 되면 충돌의 위험이 있는데요. 운 좋게 피하더라도 영상이 흐트러지게 되고 또 다른 장애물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예 처음부터 장애물이 없는 경로를 제가 직접 선택하여 비행할 수 있다면 위와 같은 요소를 배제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장애물이 없는 경로를 직접 선택하여 비행하며 제가 촬영하고 싶었던 왼쪽의 구조물을 촬영하는 방식이지요. 실제 비행하는 장면을 3인칭으로 보게 되면 이런 방식의 비행 기능입니다. 설정해둔 곳으로 전진하며 원하는 방향으로 드론을 회전할 수 있지요. 그럼 해당 모드를 어떻게 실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비행 모드를 포지셔닝 모드로 설정 후 화면 왼쪽에 조종기 모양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TapFly 기능에서 프리 아이콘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그 후 화면에서 원하시는 진행 방향을 터치해주시면 드론은 비행을 시작하게 되며 회전을 시켜도 처음 설정해둔 곳으로 비행하게 됩니다. 오른쪽에 속도 막대로 비행 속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비행 중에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정면과 후면 비행 시엔 정지하지 않고 자동 회피하며 비행하게 됩니다. 그럼 측면으로 비행 시엔 어떻게 될까요? 측면 센서는 작동되지 않기 때문에 측면으로 비행 시엔 전후면 비전 센서의 감지각도 안에 장애물이 들어온다면 마찬가지로 회피가 가능합니다. 물론 감지각도 안에 장애물이 들어왔을 때의 이야기이므로 센서를 믿지 마시고 처음 비행 경로 설정 시 장애물이 없는 경로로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매빅2줌의 TapFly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기능을 적극 활용하시어 촬영하시면 더욱 안전하고 시네마틱한 영상을 만드실 수 있으니 꼭 사용해보세요. 영상을 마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